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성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이렇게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받으시고 이 예배 가운데 기뻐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만나주시고 아버지, 그들이 갖고 있는 문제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어려움마다, 그들의 육신의 연약함마다 하나님 역사하셔서 그 연약함의 치료로 아버지 그 마음의 심령의 답답함이 자유함으로, 또 길을 잃음이 길을 발견함으로, 또 새롭게 주님 앞에 나아감을 얻는 놀라운 복된 계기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곳에 온 자들마다 아버지 영상으로 예배드린 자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먼저 맛보아 알게 하고, 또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의 그 복음을, 살아있는 복음을 전하기에 부족함 없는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 통일, 평화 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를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의 그 어려운 그 사역 가운데 기뻐하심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구촌을 소란스럽게 하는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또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 예수 안에서 마지막 때 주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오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통지가 되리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이 교회를 가로먹는 그 답답하고 어려운 모든 일들을 주님 앞에 올려놓사오니, 하나님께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능히 이길 뿐만 아니라 능히 극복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 살아계심의 증거를 놓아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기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 이제 곧 중간고사를 맞이합니다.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고 그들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시고, 나아가 또 그 일 가운데 힘쓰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감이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 치료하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다가오는 제명 가운데 사랑하는 귀한 우리 젊은이들이 이곳 가운데 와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아 알게 하시고, 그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장이 열려지는, 그리하여 후일 미래에 참으로 한국 교회를 이끌어갈 놀라운 일들이 아버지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만지심과 통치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이곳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들 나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이 아버지 살아있는 복음으로서 심령 심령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아버지 받아들이는 심령마다 아버지 돌이킴의 은혜를 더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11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너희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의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곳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그런즉이라는 말 앞에 뭐가 있냐면 너희가 70인이 건너갔는데 그렇게 별같이 많아졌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네가 경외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마지막 절에 나오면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많게 하셨는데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거예요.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얼마나 복되고 복된 일이 있겠어요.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 마음속에 감동이 있어야 돼. 어떤 감동이냐면, 아, 저 사람이 좋아하는 걸 내가 해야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사랑해서 하면요, 이 모든 일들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사랑이 떨어지는 그 순간 모든 것들은요, 굉장히 부담스러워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쉽게 보면 뭐 사랑하는 게 뭐, 근데 사실은 이 사랑이라는 건 뭔가 무엇이 따른다는 거예요. 희생이 따른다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보내셨고, 사랑하니까 그를 십자가에 죽으셨고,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뭐였어요? 그를 다시 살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갖고 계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사랑하면 율법을 이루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율법 이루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사랑하지 않고 율법을 통해서 사랑을 이룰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흔히 말해서 정해진 법도에 따라서 간다. 그러니까 법도를 따라가다 보면 사랑도 이루어지겠지? 아니에요. 사랑하니까 그 법도를 지켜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순서가 중요한 게 사랑 안에 거하면 그 결국에 뭐예요? 계명을 지키다 보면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율법 하면은 외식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사랑으로, 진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모든 일들 하면요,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래도 너무나 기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뭔가를 드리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도 그렇고 이 모든 일이 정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니던 중학교의 그 교훈이 뭐였냐면 사랑의 사명인이 되자 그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그 말을 처음엔 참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 말이 무슨가, 사랑의 사명인이 되자. 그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아, 정말 오늘날 이제 이렇게 보니까, 아, 사랑의 사명인으로 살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지금 이 본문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기억할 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기적과 이사. 이들은 하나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이런 일들은 누가 봤어요? 출애굽 1세대가 봤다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뭐 하라는 거예요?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치고 또 어떻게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갖다가 나누라고 했어요. 여기서 보면 이 큰 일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7절에 너희가 눈으로 봤으니까 그것을 가르치고 나누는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보면 이렇게 했어요. 19절에 보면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그랬어요. 강론하는 건 뭐냐면 이 말씀을 이것으로 말씀의 주제를 삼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무슨 얘기를 하면은 어떤 얘기를 하든지 어떤 위치에서 어떤 얘기를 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제 삼아서. 세상 주제 많은데 그런 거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제를 삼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뭐요? 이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죠. 강론하며 이렇게 하고 또 강론하며 또 20절에 보니까 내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그랬어요. 하늘이 땅을 덮는다. 이건 뭐예요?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일까지 완성되리라는 거니까 그때까지 잘 있을 거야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보면서 여기서 보면은 사실 이스라엘에 가보면 제가 여러 번에 설명했지만 어느 집에 가든지 쉐마라는 말, 들으라라는 말, 들으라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성품을 다해 목숨을 다해 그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약자, 이 쉐마라는 히브리어의 쉐마라는 말이 딱 어디나 서 있어요. 어디나. 집이란 집은 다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은 눈을 들리면 늘 언제나 아, 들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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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라 이거 듣는 거예요. 그만큼 이들이 이 말씀을 갖고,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은요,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해요.
이것이 얼마나 이들이 귀히 여겼던지 여기서 보니까 뭐 손에다 메고 뭐 이마에 붙이고 실제로 그 이스라엘에서 어떤 그 묘지가 이렇게 발견이 됐는데 보니까 막 뭐 별의별 글자가 이렇게 다 이렇게 종이로 있는 것들을 봤다고 그래요. 보니까 다 그것이 뭐냐면 쉐마 본문을 갖다 써놓은 거예요. 왜 그래야 되냐는 거예요. 너희들이 수가 작았는데 이렇게 만드신 하나님을 뭐예요? 너희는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랑해 하면서 이 주님께서 이들이 있는 땅에 대한 얘기를 쭉 해요. 보면 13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14절에 너희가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라고 했어요. 농사지으면서 제일 가장 큰 문제는 이 물의 문제예요. 물. 농사가 가장 쉬운 것은 있잖아요. 비료를 주고 뭐 이런 것이 아니어서 물이 제때에만 공급되면 돼요. 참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그랬는지 몰라도 과거에 제가 교회를 개척했었을 때 참 희한한 게요. 느리게 씨앗을 심었던, 빠르게 씨앗을 심었던, 씨앗을 심어놓기만 하면 비가 내렸었어요. 그 씨앗을 내가 물 뿌린 것도 아니에요. 그 무슨 뭐 물을 뿌리겠어요. 거기다 그 밭, 참 넓은 그 밭에다 어떻게 물을 뿌리겠어. 근데 씨앗만 심어놨다 하면 비가 내려요. 그것도 성도들이 가서 풀 좀 뽑았다, 풀을 뽑았다 그러면 또 비가 내려. 그러니까 농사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냥 기가 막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물을 이렇게 된다는 것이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이른 비, 늦은 비 이렇게 적당히 내리고, 또 하나님께서 또 이 땅에 대한 얘기를 또 한번 했어요. 이거 한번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10절 부분인데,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을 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이 말도 좀 이해가 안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비가 내리면 비가 어떻게 돼요? 땅에 어떻게 되죠? 흡수가 되잖아요. 근데 이 광야나 이스라엘의 땅 있잖아요. 거기는 흡수가 되는데 애굽 땅 있잖아요. 애굽 땅에 그 사막 같은 데 있는 땅에는 비가 오면요 어떻게 되냐면 비가 흡수가 안 돼. 마치 그 플라스틱 바가지에 있잖아요. 물을 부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가 조금만 와도 동네가 난리가 나요, 아주. 그러니까 거기는 하수시설이, 그걸 왜냐면 그렇게 비가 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비만 왔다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어저께 밤에 정도 온 정도 비만 와도요, 도시 전체가 다 물바다가 돼요. 카이로 시내가 다 물바다. 두바이 시내가 다 물바다. 그냥 왜냐하면 물이 어디로 갈 데가 없으니까. 왜냐하면 물이 그대로 고여 있어요. 그래서 그 두바이 같은 데는 농사를, 그러니까 나무를 키우려면 어떻게 하냐면 흙을 다른 데서 채취해 갖고 물을 흡수하는 흙을 채취해서 나무 주위에 이렇게 뿌려놔요. 그래서 물이 들어가라고, 나무 주위로 들어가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흡수하는 땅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애굽이란 나라에 사는 방법이 뭐예요? 내가 일한 만큼 산다는 거예요. 발로 물을 댄다고 그랬잖아. 발로. 발로 물을 대니까 매일 올라가서 내가 열심히 뛴 만큼 채소에 물을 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땅은 어때요? 그렇지 않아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돼. 그럴 물이 없어요. 그럴 물이 없어. 거기는 비가 내리면 족족 다 흡수가 돼요. 흡수될 뿐만 아니라 거기는 늘 이슬이 빈데 이슬이 어느 정도 아주 그냥 저기 한 거 아니, 이슬이 한번 새벽에 나가서 이렇게 숲으로 확 지나잖아요. 지나가면 이렇게 바지가 지나면 바지가 젖을 정도야. 그 이슬도 보통 일이야. 이슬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강우량 중에서. 그런 땅인데 여기에 뭐야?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눈이 12절에 보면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항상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곳이라는 거예요. 저는 요즘 이 하나님의 눈에 제가 빠져 있어요. 하나님의 눈이 바라보는 곳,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곳. 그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차지할 민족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눈을, 정말 하나님 보는 곳을 보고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곳에 우리도 머물 수만 있다면, 사실 어떻게 인생이 살아가면서 우리의 가장 중요한, 어쩌면 우리는 방향에 흔들릴 가능성이 없어요. 근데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방법 없어요. 다른 방법 없어요. 우상숭배 안 돼. No.
오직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저주와 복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26절에 보면 여기서 보면 또 우리가 알만한 것이 뭐 요단 뒤쪽 간에 있는 뭐 그리심과 에발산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은 저주를 선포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싶어요. 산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있잖아요. 남쪽에 있고 하나는 북쪽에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느 쪽에 수풀이 많겠어요? 풀이 뭐예요? 남쪽이 많을 거 아니겠어요? 북쪽은 좀 벌거벗은 황폐한 산 같더만 이 산이 그렇게 생겼대요. 그렇게 생겼어요. 결국 한쪽에 벌거벗은 쪽에 있는 사람에게 그쪽엔 저주. 이 그리심산은 뭐예요? 축복. 사실 자신들이 말씀의 저주와 축복을 선포하면서 뭐 얘기냐면 아멘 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어떻게 된다? 에발산 같이 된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리심산과 같이 된다. 이렇게 시청각 자료가 너무너무 분명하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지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이 너무 당연하고요. 그 말씀을 소재를 삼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안에서 걸어가는 것이 아무렇지가 않아요. 근데 사랑 없이 하면 어떻게 돼요? 힘든 거예요. 억지예요. 그래서 바리새인이 생겼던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 사랑으로 하세요. 섬기는 일, 봉사, 어떤 일든 하나님의 일에 관한 일들은 그 사랑으로 해야 돼요. 왜? 나같이 아무것도 아닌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고 나를 택해 주셨잖아요. 그 사랑을 안다면 이렇게 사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겠어요. 얼마나 놀라운 특권이겠어요. 남들은 이해 못해요. 미쳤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미친 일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얘기하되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고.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고 죽은 사람은 몸도 부드럽고 마음도 부드럽고 표정도 부드러워요. 우린 적어도 천국 갈 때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곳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곳 가운데 통치하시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